같이 이렇게 싸우자는 게 아니라 저는 이렇게 논쟁 같은 건 싫어해요. 전 논쟁하는 거 싫어해요. 서로 이렇게 도가리를 좋아해요. 노가리. 논쟁은 싫어합니다. 왜냐면 논쟁해봤자 서로 남는 게 없어요. 서로 가슴에 한만 생겨요. 한만. 제가 논쟁에서 이겨봤자 상대방 가슴에는 오, 홍익학당 저 윤홍 씨가 자명하군 이거 아니에요. 저 새끼가 하고 이렇게 한이 생겨요. 한. 너 밤길 조심해라. 한이 생긴다. 한. 너 다른 거 몰라도 밤길은 조심해라. 막 이런. 한 생기게 하는 게 논쟁이라서 전 논쟁을 별로 안 좋아해요. 서로 양심에 맞는 자명한 얘기를 하면서 서로 영감받고 서로 자명해지고 그런 걸 좋아해요. 노가리. 예. 서로 척지고 한 싸워서 좋을 게 뭐예요? 서로 안에 있는 자명한 얘기 더 하자고 모인 거지. 그래서 전 노가리가 좋습니다. 도가리, 도가리. 한 생기면 그 좋은 과보가 오겠어요. 예. 자명한 얘기 계속하면 더 밉죠. 논쟁은 저는 안 좋아해요. 혹시 오해하실까 봐. 전 논쟁을 안 좋아합니다. 지금 제가 제 양심 철학을 강조하려다 보니까 다른 철학도 비판하고 막 이러는데요. 사실 제가 무슨 이런 좀 광신 종교나 사이비 종교도 비판하고 뭐 정치적인 광신자들도 비판하고 하잖아요. 실제로 제가 만나서 대화하면요, 그분들한테 맞춰드려요. 아니, 시간 내서 서로 만났는데 뭐 욕하고 그럴 일이 어디 있어요. 빨리 상대방 입장 수용하고요. 상대방이 조금 더 자명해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걸로 만족해요. 소크라테스가 그런 식으로 대화했잖아요. 저랑 만나면 그러실 거예요. 제가 이게 막 방송이나 책에서 비판하고 욕했더라도 실제로 만나면요, 저는 그분들한테 많이 맞춰드립니다. 욕한다고 그분이 변하겠어요. 저는 맞장구 쳐주면서 근데 요거는 어떻게 생각하냐고 살짝살짝 돌려가지고 상대방이 좀 더 자명해지게 도와주는 게 최선이에요. 그 이상의 보살도가 어디 있어요? 실제 만나서 대화하는데. 만나서 대화하는데 기분 나쁠 일이 어디 있어요? 서로 기분 나쁘게 할 필요가 어디 있어요? 제가 논쟁으로 이기고 자명한 말로 비판한다고 해서 상대방이 받아들이는 것도 아니라니까요. 양심적으로 되는 것도 아니라니까요. 저는 누구랑도 그냥 재밌게 얘기하고 맙니다. 노가리 까고 말죠. 현대판 소크라테스. 제가 해보니까 그게 최선이에요. 그게 제일 자명해요. 그게 보살도예요. 삼파술. 얘 낳게 도와주는 거지 내가 뭐 얘 나라 마라 한다고 그쪽이 뭐 얘 낳는 것도 아니고 그 자명이라는 열매를 낳는 것도 아니거든요.
혹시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공적인 입장으로 하는 거예요. 강의나 책은. 개인적으로 만나면 전 얼마든지 이렇게 타협해드립니다. 보살이기 때문에 전 보살도는 삼파수리 보살도입니다. 프로는 결과로 얘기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좀 더 자명해지고 끝나야 보살도지. 내가 아무리 후련하게 지적을 한들 상대방이 그걸로 인해 더 삐뚤어진다면 그거는 아마추어 보살입니다. 프로 보살 아니에요. 선보살이 사람 잡는다. 그렇죠? 선보살이 사람 잡는다 같아요. 프로 보살도, 실전 보살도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